지구 반대편에 사는 두 사람. 그들은 서로 전혀 모르는 사이였습니다. 언어도 다르고 환경도 전혀 다른 두 사람은 같은 날, 같은 시각, 완벽히 같은 꿈을 꿨습니다. 꿈속에서 그들은 낯선 숲을 걷고 있었고 오래된 철문 앞에서 마주쳤다고 했죠. 꿈에서 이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서로의 얼굴은 선명했죠. 그날 아침 두 사람은 이상하게 또렷한 꿈을 기억했고 뭔가에 이끌리듯 꿈에 대해 온라인에 글을 올립니다. 그리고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서로 똑같은 꿈을 공유한 사람을 찾아냅니다. 두 사람은 영상통화로 처음 인사를 나눴고 꿈에서 봤던 풍경, 소리, 느낌까지 일치했습니다. 그 후 실제로 만나게 된 두 사람. 더 놀라운 건 꿈에 나왔던 숲의 철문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점입니다. 두 사람 모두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이었죠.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. 꿈은 개인의 무의식일 뿐 서로 공유될 수 없다고. 하지만 이 사례는 마치 뇌가 의식의 네트워크에 연결된 것처럼 보였습니다. 혹시 우리의 꿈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또 다른 현실로 연결되는 창일까요? 그들은 지금도 종종 같은 꿈을 꾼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현실보다 더 진짜 같은 감정을 느낀다고요. 우리는 모두 연결돼 있는 걸까요? 아니면 그저 아직 설명할 수 없을 뿐일까요? 흥미로운 이야기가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